전국의 duelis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신제품 소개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드밴스드 이벤트 팩 2019 Vol.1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2월 2일 토요일부터 배포된 어드밴스 이벤트 팩인데요. 비매품이기 때문에 판매하지 않는 제품으로 공인대회 및 이벤트에 참가하시면 받으실 수 있는 팩입니다. 전부 25종으로 secret rare 4종, super rare 9종, normal 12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ecret rare는 제트 싱크론, 드로이메어 피닉스, 무덤의 지명자, 섬도의 토큰 이렇게 4종이 수록됩니다. duel에서 많이 활약하던 카드들이 secret rare로 수록되었는데요. 섬도의 토큰은 토큰이면서 무려 secret rare로 수록되게 되었네요. Super rare 카드로는 시라누이의 궁사, 블랙페더 은신 스팀, 얼스터가이스트 쿤티에리, 테크지언스 러시라이노, 메이션즈 로드, 의식의 밑준비, 마돌체의 티켓, 섬도기 호넷비트, 트릭스터 리인카네이션 이렇게 9종이 super rare로 수록됩니다. 전부 normal이나 rare였던 카드들이 super rare로 수록되기에 레어도가 높은 카드로 구성된 deck을 맞추신다면 나쁘지 않은 카드 같네요. 마지막으로 normal 카드는 테크지언스 사이버메이션, 레인보즈, LinkParty, 데스티니히어로 디스크가이, 네오스페이스, 네오스페이시언 마린 돌핀, 네오스페이스 컨덕터, 레인보우 네오스, 늪지의 도로곤, 마도법황 하이론, 휘광제의 갤럭시언, 코아키메의 초기화 이렇게 12종이 수록됩니다. 레어도가 나아져서 제작된 카드도 있고 국내에서는 처음 발매되는 카드도 눈에 띄는데요. 먼저 눈에 띄는 카드는 데스티니 히어로 디스크가이. 드디어 한글판으로 데스티니 히어로 디스크가이가 나오게 되었습니다만 errata가 된 버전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Errata 전에 디스크가이는 묘지에서 소생만 하면 2장 draw였지만 이번 디스크가이는 효과를 duel 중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고 묘지로 보내진 턴에는 소생시킬 수 없습니다. 요즘에는 하루우라라 등 견제 카드가 많고 데스티니 히어로 디바인 가이도 데스티니 히어로 draw 보조가 되는지라 모처럼 풀리긴 했어도 그렇게 크게 활약하기에는 힘들 것 같네요. 이벤트 팩에서 나온 신규 카드 중 하나인 레인보우즈, pendulum 몬스터인데요. 자신과 상대의 extra deck의 매수의 차만큼 자신의 몬스터의 공격력을 올리는 pendulum 효과와 자신의 턴에는 상대와의 extra deck의 매수의 차만큼 자신의 공격력을, 상대의 턴에는 자신의 수비력을 올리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Pendulum deck이라면 점점 extra deck이 늘어날 것이고 상대는 extra deck에서 몬스터를 소환할수록 카드가 줄어들 것이니까 점점 그 매수가 늘어나겠네요. 여기에 파괴되면 pendulum zone으로 가는 효과까지 갖고 있으니 만약 상대와 extra deck 매수 차이가 10장만 나더라도 자신의 몬스터의 공격력을 1000 올려줄 수 있습니다. 다만 레벨이 조금 높은 것이 단점인 것 같네요. 이어서 다음 신규 카드는 LinkParty. 필드의 링크 몬스터의 원래 속성의 종류의 수에 따라 효과를 적용시키는 카드입니다. 총 6개의 효과가 있는데 각각 공격력 상승이나 하락, 라이프 회복이나 데미지, 몬스터 특수소환과 파괴 효과 등을 갖고 있네요. 적용되는 효과에서는 몇 종류 이상이라고 쓰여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6종류가 모여있다 하더라도 한 종류나 두 종류일 때의 효과 등은 적용할 수 없으니까 이 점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카드 일러스트에는 리메이크된 각 속성 지원 링크 몬스터 6종이 그려져 있네요. 마지막 신규 카드는 융합 몬스터인 늪지의 도로곤. 같은 속성으로 종족이 다른 몬스터 2장을 융합 소재로 하는데요. 이 카드가 몬스터존에 존재하는 한 상대는 이 카드 및 이 카드와 같은 속성을 가진 몬스터를 효과의 대상으로 할 수 없고, 한 턴에 한 번 자신의 속성을 변경시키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레벨 4의 융합 몬스터이기 때문에 인스턴트 퓨전으로 특성할 수 있고, 자신의 효과로 속성을 변환시켜서 속성이 지정되어 있는 싱크로, 엑시즈, 링크 몬스터의 소환에 도움을 줄 수 있겠네요. 또한 융합 조건도 같은 속성의 종족만 다르면 되는지라 만약 상대가 속성은 통일되어 있지만 종족이 다른 덱을 사용한다면 초융합으로 상대 몬스터들을 소재로 해서 융합 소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름의 모티브는 일본어로 진흙을 뜻하는 도로와 용을 뜻하는 드래곤을 합친 것 같은데요. 카드 일러스트는 늪지의 마신왕과 비슷해 보입니다. 마치 늪지의 마신왕이 융합해서 변한 모습 같기도 하네요. 노멀로 제록된 카드 중에서도 눈에 띄는 카드들이 있는데요. 테크지언스 사이버메이션의 경우 익스트림 빅토리에서 슈퍼 레어로 수록되었던 카드지만 이벤트 팩에서 노멀로 재록된 점이 눈에 띕니다. 레어도가 높은 카드였지만 이벤트 팩에서는 노멀로 더 구하기 쉬워진 것 같네요. 더불어 노멀로 재록된 카드는 레인보우 네오스. 레인보우 네오스는 환영의 어둠에 수록되었던 카드인데요. 현재 환영의 어둠 부스터팩을 구하기 어려운지라 레인보우 네오스도 점점 구하기 까다로워지고 있는데, 신규 텍스트로도 알아보기 쉬워진 노멀 레인보우 네오스가 여기에 재록되었습니다. 덕분에 네오스 덱을 구축하실 때 레인보우 네오스를 구해서 사용하기 더욱 편해졌네요. errata가 공지되었지만 아직 errata되지 않은 이름 때문에 갤럭시 몬스터로 오해받았던 휘광제 갤럭션도 여기에 errata된 이름으로 노멀로 재록됩니다. 덕분에 휘광제 갤럭션을 입수하기도 더 편해졌고, 이것만 있으면 갤럭션이 갤럭시 몬스터인지 아닌지 헷갈릴 일도 없을 것 같네요. 새로운 레어도의 카드들은 물론 신규 카드도 수록된 어드밴스드 이벤트 팩 2019 Vol.1. 현재 월드 챔피언십 2019 예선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각 지역에 있는 공인 매장에서는 물론 각 지역별로 지역 예선이 개최될 예정인지라 이 대회에 참가하시거나 입상을 하시면 이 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한번 참가해서 이벤트 팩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운이 좋으시다면 이벤트 팩에서만 나오는 멋진 시크릿 레어 카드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